자, 유튜브 hi 유하. 자, 이번에는 강림이 나왔어요. 오늘 풀 강림이 나왔고 공략을 찍을 건데, 자, 초지옥 기준으로 이제 공략을 찍을 겁니다. 지옥 오토는 예, 초지옥 끝나고 이제 또 따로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라운드부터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라 기믹에 이제 도발을 걸어야, 쫄한테 도발을 걸어야 이제 풀려요, 기믹이. 그래서 도발을 걸기 위해서 세나를 쓸 거고요. 세나가 없으신 분들은 세실리아를 쓰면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세실리아를 안 키워가지고 일단은 세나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낙인이랑 이제 그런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유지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엘레나를 씁니다. 네, 엘레나 평타에도 이제 디버프 제거가 있고, 예, 이스 패시브에도 제거가 있고, 삼스에도 제거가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리고 평타를 많이 칠 거라서 첼레까지 껴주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첼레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무거나 힐 아티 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수월파라던가 아니면 레코스라던가, 예, 그거 끼시면 될 것 같고, 응구킷은 별로 효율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풀피에서 힐이 더 되는 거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딜러로 밤릴리를 쓰는데, 밤릴리가 이제 뭐 상성은 뭐 상성 버프는 못 받아도 그냥 세요. 예, 그냥 세고 속도는 이백오십에서 육십 정도만 주시면 될 것 같고, 공치피 잔뜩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커가 들어가니까 조커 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해서 일라 기믹을 볼 거고요. <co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라운드. 네, 이 라운드는 이제 엘릭을 쓸 겁니다. 네. 네, 엘릭 대체로 뭐 라비나 아니면 승라토 같은 거 쓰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긴 해요. 네, 어차피 디버프 자체는 그냥 저 뭐냐 haste로 다 충당을 할 겁니다. 디버프는. 그래서 일단 엘릭 쓸 거고, 예, 엘릭은 뭐 라비 같은 걸로 대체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이제 haste인데, haste 대체는 뭐 바알 세잔이나 아니면 테네브리아나 아니면은 저 뭐냐 <coughs> 축제에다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축제에다 제가 써보니까 디버프가 좀 부실한 것 같더라고요. 알라바스트론 끼면은 이스에도 이제 디버프가 더 많이 묻힐 수 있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고요. 예, 적중은 예, 팔십오까지만 맞추시면 됩니다. <coughs> 이거 알라바스트론까지 하면은 이제 적중이 백십이라서 요거는 요대로, 저는 요대로 쓰고, 흡혈 아니어도 됩니다. 예, 흡혈은 제 개인 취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여기서 플랑 씁니다. 플랑 그냥 일반 실레나에서 쓰는 것처럼 딜이랑 치피, 예, 그것만 올렸고 생방 조금 챙기고, 예, 그 정도로 했고요. 음. 얘도 조커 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뭐 공버프도 들어오니까 이거 그냥 본인 아티 끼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문제였던 삼라였는데 삼라가 좀 어려웠어요. 이게 유지력으로 버티기도 힘들고, 예, 좀 힘들었는데 헤이즐, 예, 속도는 그냥 예, 두 번 맞아야 돼요. 보스한테 두 번 맞아야 돼서 백팔십 정도면은 딱 두 번 맞고 바로 헤이즐 턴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 딱 맞을 정도로 헤이즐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바알은 먼저 쓸 겁니다. 스킬을. 근데 바알을 속도 낮추셔도 돼요. 바알도 그냥 이제 바알도 한 백팔십, 백칠십 정도로 쓰셔도 돼요. 두 대 맞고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그냥 템 나오는 대로 낀 거라서 이백십까지 줬고요. 이거는 뭐 디버프라기보다는 그냥 효적 때문에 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멜리사인데, 예, 멜리사 진짜 빡세게 줬어요. 템 오천칠백에 이백구십팔인데, 그리고 조커 꼈고요. 아마 관통이나 경류가 있어야 될 것 같고, 분노 세시면은 훨씬 더 쉽게 잡을 것 같아요. 이걸로도 원콤이 안 나더라고. 아무튼 일단 그래도 비비면 잡을 순 있어요. 완전 딸피가 남아서 잡을 순 있어. 요 정도로 해서, 네, 공략이 완벽하진 않아요. 아무래도 이 새끼 반각이랑 이 새끼 반각, 얘, 여기 이 라운드는 출혈 출혈 반각을 다 걸어야 돼요. 그래야 안전해. 그래서 일단은 좀 안전하지 않다는 점, 불안정하다는. 자, 첫 번째 try입니다. 자, 모르시니까 기믹을 설명해 드리는데, 자, 이제 가장 얘가 이제 보스가 처음 시작할 때 가장 공격력 높은 적한테 디버프를 걸어요. 고유 디버프를 거는데, 이제 그거는 비타격을 쓰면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세나가 공이 가장 높고, 세나는 이제 치명타가 아닌 피격을 맞았을 시 비타격을 사용해서 이제 그 기믹을 풀 수가 있고요. 이제 역습의 마력이라는 이제 고유 버프를 풀어야 삼 라운드가 이제 삼 라운드가 쉬워져요. 둘 다 풀어야. 그래서 이제 도발, 지정 도발 맞은 쫄들을 다섯 번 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나가 여기서 활약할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밤릴리로 삼스 두 번 쓰면은 딱 일 페이지가 끝나요.
즐거워. 헛된 꿈을 꾼 자들은
예. 아주 쉽죠. 예.
말로가 비참한 법. 준비됐습니까? 지금이 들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스 쓰면은 이제 도발이 다 걸리면 좋아요. 예, 이렇게 완벽하게 일단 다 걸렸고요. 근데 아까 속도 낮은 애가 맞고 안 올라오는 게 가장 좋았거든요. 원래라면. 아, 반갑습니다. 예.
계획대로 진행이 될까?
그래야 애를 더 때릴 수 있었는데, 그리고 자, 삼 번을 때립니다. 그나마 속도 낮은 애를. 그래서 도발 걸어주고,
전장에 각오가 있기를.
자, 어차피 디버프는 하나만 풀려서 명감이 풀렸죠.
별의 자녀들은
자, 다음 얘 때려주고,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얘 때려주면은 기믹이 딱 끝납니다. 예. 역습의 마력이 없어졌죠.
내리니
자, 그리고 이제 밤릴리 삼수도 딱 도는 타이밍이라 밤릴리 삼수 쓰면은 딱 끝나요. 예. 아무거나 그냥 쳐주고, 얘도 아무거나 딱 쳐주고, 밤릴리 삼수 쓰면은 딱 끝납니다.
기합 넣고 길게 즐거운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 물론 영향을 주시.
장비요? 장비, 아, 근데 제가 그 뭐지? 오늘 방송이 그렇게 오래가 아니라서 저녁에 또 오거든요. 네.
완료.
일단은 시간 좀 남으면은 장비 좀 알려드릴게요. 저 일단 이거 공략 좀 찍고, 네. 일단 네 시쯤에 나가야 돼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이 반격의 마력을 없애야 되는데, 약화효과 세 개 이상, 그 다음에 그 약화효과 세 개 이상일 때 그 네 번 맞아야 돼요. 예. 그래서 얘가 이제 출혈, 출혈, 반각을 다 걸어야 됩니다. 예.
연락주지.
그렇죠. 다 걸렸죠. 그 다음에 때려주고, 때리면은 두 번 해제가 딱 됐습니다.
서두르죠.
반격으로는 네, 횟수가 카운트가 안 됩니다. 쫄 잡으면은 얘가 버프가 생기거든요. 아까 해보니까, 아니 아까 해보지 않았어요. 네, 이번이 첫 try입니다.
제 손가락 안 되는 걸?
네, 그래서 이렇게 때려주고, 네. 얘네는 이제 이 삼스가 가득 찼을 때 자폭합니다.
싸움을 걸다.
그리고 얘로 써주면은 예, 기믹이 끝나죠.
끝은 아니지?
딱 네 대 맞아서. 그다음 얘 때려주고 또
해요.
자폭 맞아도 맞으면 아프긴 한데 뭐 그렇게 엄청나게까지 막 뒤질 정도는 아니에요.
켜줄래요? 암살 대상
네, 그 다음에 쉴드까지 생겼지만 플랑이 세가지고 어느 정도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제 시간을 방해하다니.
그 뭐지? 에픽 그걸로 받으신 거 있으세요? 파멸? 에픽 대시로? 그러면은 그 파멸만 껴도 충분하긴 한데. 아무튼 요렇게 이러면은 이제 이 단계 끝이고요. 삼 단계인데 예, 일부러 속도를 좀 많이 낮췄어요. 두 대 맞고 버티면 돼요. 그리고 얘가 무조건 반각을 넣어줘야 됩니다. 예. 아, 에픽 대시 끝날 때 시작했어요? 그건 좀 아쉽네. 자, 반각? 그렇지. 자, 디버프 다 걸어준 거 너무 좋고요.
어쩌지?
자, 여기서 공버프 얘한테 주고요.
난 서둘러 주세요. 나는
자, 얘 번이 공증인데, 아니 번, 번이 효과 저항인데 어차피 저주가 안 걸려서 보스는. 근데 번 어차피 넘치니까 그냥 써도록 할게요.
시간.
근데 이거 디버프 개수마다 피해량 증가라서 아마 이건 죽을 거야.
상관없는 사람은 비켜.
삼스, 이스 이렇게 써주면은 네, 깔끔하게 초지옥 클리어. 예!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존나 어렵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유바.